아, 네. 카메라 세팅 시간 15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아직 못했다 있나요? 있네요. 네. 5, 4, 3. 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아몬드에서 윤재 역을 맡았던 윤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를 포함한 8명의 배우가 막공을 맞이하게 되어서 무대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아몬드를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개인 소감을 한 분씩 들어볼 텐데 친구 역할 김현기 배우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 가지 1인 다역, 다역 1인으로.
잠시만요. 가운데로 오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철사, 찐빵, 뭐 선생님, 1인 다역, 다역 1인이죠. 네. 로 아몬드에 살았던 김현기라고 합니다. 참 저희 작품 따뜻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따뜻한 작품에 따뜻한 동료들과 유연하 웃지마, 따뜻한 <laughs> 이렇게 동료들과 따뜻한 관객분들께서 와주셔서 굉장히 여름에 좀 더웠구나. 아무튼 겨울까지 되게 따뜻하게 잘 보냈었던 것 같습니다. 할멈 대사 중에 그게 있죠. 사랑은 이런 것이요. 상대방이 아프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맞죠? 네, 여러분들 아프지 마시고 사랑합니다. 이때까지 현기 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첫 인사라 떨렸을 텐데 스타트를 잘 끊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두 번째 윤 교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운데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윤교수 역의 송상훈입니다. 처음에 상견례 했을 때 그 태유 형께서 말씀해 주셨던 게 또 갑자기 떠오르더라고요. 이 작품은 사랑이라고 말씀해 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원 없이 우리 배우 스태프 여러분들 함께 서로 의지하고 사랑하면서 3개월 동안 너무 따뜻하게 공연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 좋은 작품 이렇게 올리게 해주신 라이브 회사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정말로 다시 한번 스태프 여러분들이랑 그리고 저랑 함께 해주신 동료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겨울이니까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고 더 열심히 하는 송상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신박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박사 역할 맡았던 안창용입니다. 예, 일단 우리 강병원 대표님을 비롯한 여기 라이브 식구분들 감사드리고 김태형 연출을 비롯한 또 스태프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3주 스태프분들이 정말 고생하셨는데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올해 40이 됐어요. 이제 40은 불혹이잖아요. 흔들림 없는 판단을 하고 또 그런 태도를 좀 어른스러운 태도를 가져야 될 나이인데 이때 저한테 화두로 던져졌던 게 사실은 좋은 어른이라는 거였어요. 좋은 어른이 되고 싶어서 그런 생각을 했겠죠. 그럴 때 마침 아몬드를 만났고 신박사라는 역할을 만나서 굉장히 탐구를 많이 하게 됐고 또 신박사, 윤재, 특히 윤재, 그리고 주변의 좋은 어른들, 그리고 우리 팀에 있는 정말 사랑이 넘치는 따뜻한 사람들을 통해서 좋은 사람, 좋은 어른이라는 거에서 조금 더 공부하게 되고 탐구하고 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란 배우는 배움, 탐구, 태도, 과정 이런 거를 좋아하고 중요하게 생각해요. 혹시라도 어딘가에서 또 저의 연기를 보신다면 아, 저 배우가 연기 조금 깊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하면 아, 저 배우가 아직도 저 좋은 어른이 되고 싶은 탐구 혹은 다른 것에 꽂혀있는 탐구를 하는 배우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아몬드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 아몬드는 정말 엄마의 품같이 따뜻한, 저한테는 정말 따뜻한 공연이었습니다. 정말 배우분들 너무 감사하고 스태프분들 감사하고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감명 깊은 마치 수상 소감 같은 느낌이었어요.
하나 줬으면 좋겠네요.
네. 자, 그리고 그다음 할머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떡갈나무 할멈 허순미였습니다. 네, 처음에 무더운 날 아몬드를 연습하던 그 날이 생각이 나요. 희노애락 연습을 하는데 지금 이제 예지 엄마, 지은이 뭐야? 예지 엄마, <laughs> 그다음에 지은이, 그다음에 윤소호, 윤재 이렇게 같이 희노애락 연습을 하던 날이었는데 그냥 뭐 기술과 테크닉보다 온전한 마음에 더 중점을 두고 저 친구에게 무한한 사랑을 주고 싶어서 연습을 했는데 막 이 세 명이 모두가 이렇게 다 펑펑 울었던 그런 날이 생각이 나요. 사랑은 뭐야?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했을 때 뭐지? 한동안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25개월 된 저희 아기한테 말이 엄청 빠르거든요. 그래서 수호야, 사랑이 뭐야? 이랬더니 같이 가는 거야 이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냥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막공인 이 순간까지 부족했다면 부족했고 넘쳤다면 넘쳤을 이 무대, 이 공간 안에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씩 서로의 눈을 바라보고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이 공연을 만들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 와주신 모든 관객분들께서도 정말 귀한 시간을 내서 이곳에 와주신 거잖아요. 정말 머리 숙여 진심으로 감사했다고 꼭 말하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저희 엄마 이예지 배우님의 소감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재 엄마 김지은 역을 맡았던 이예지입니다. <laughs> 반가워요. <laughs> 제가 늘 공연 들어가기 전에 기도를 하는데요. 어떤 기도를 하냐면 죄송해요. 윤재를 역시 <laughs> 윤재를 사랑으로 잘 키울 수 있게 해달라고, 저의 사랑이 넘쳐서 윤재에게 닿기를 그렇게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곤 하는데요. 제가 오늘 막공을 앞두고 어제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과연 충분한 사랑을 윤재한테 줬을까? 내가 잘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는데 제가 준 사랑보다도 오히려 윤재한테 받은 사랑이 죄송해요. 받은 사랑이 더 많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한테 너무 값진 시간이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또 저희 팀이 아까 모두 말했듯이 진짜 사랑이 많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너무 보내기가 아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끝나지 않겠죠? 사면이 오겠죠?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면이 올까요?
네.
라이브 들으셨나요? 아무튼 <laughs> 대표님 엄청 크게 웃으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꼭 사면이 오길 바라고, 정말 그동안 너무 고생해주신 라이브 식구들이랑 상주 스태프들, 우리 원캐로 스텝하신 스태프분들이랑 우리 배우들이랑 무엇보다도 객석을 채워주신 응원의 마음을 가득 보내주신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꼭 하고 싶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연말 되세요.
네, 자, 그 다음은 도라 역의 배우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예. 1막에선 불량 학생 미친인, 2막에선 도라로 연기했던 배우 송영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이렇게 또 마지막 공연 객석 가득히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원래 이 원작 소설을 정말 좋아했어요. 근데 초연도 제가 공연을 했었는데 초연했을 때도 너무 기뻤거든요. 내가 이 작품을 뮤지컬로 할 수 있다니 너무 영광이다 하고 너무 행복하게 공연을 했는데 재연까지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소중하고 귀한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재연 때 또 이렇게 멋진 선배님들, 후배님들과 함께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요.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 항상 너무 감사드렸고요. 너무 행복하네요. <laughs> 아몬드는 또 다시 오겠죠. 언젠가 좋은 날 윤재의 이야기가 필요한 날이 온다면 분명 다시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올 때까지 여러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요. 지금까지 찾아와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네, 그 다음은 고니 역할을 맡았던 김건우 배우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뮤지컬 아몬드에서 고니 역할한 김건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발걸음 해주신 관객분들 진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항상 이렇게 와주신 분들 항상 감사한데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이 <laughs> 항상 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듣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 이런 좋은 작품 하게 해주신 라이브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느덧 네 번째 뮤지컬을 <laughs> 끝냈는데요. 여기 이제 대선배님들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 진짜 저 여기 이 공연계에 절대 놀러 온 게 아니고 정말 이 악물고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더 발전된 모습 그리고 좋은 연기, 좋은 노래, 좋은 움직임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하여튼 이제 곧 연말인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다시 한번 우리 아몬드 스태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 항상 건강과 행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접니다. 네, 이제 제 차례고요. 네, 저는 윤재 역할을 맡았던 윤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시즌에 아몬드를 처음 참여를 하게 됐는데 공연을 하면서 지금 오늘까지도 참 많은 걸 느낄 수 있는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눈물을 참기 힘들고 웃음을 참기 힘든, 그걸 절대 표현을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역할을 맡게 된 적이 있었나 라고 수십 번 되뇌어 볼 정도로 참 이 윤재라는 역할을 하면서 정말 저조차도 희노애락이 참 많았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희노애락 속에서 무사히 건강하게 지금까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저희 동료 배우분들 그리고 항상 곁에 계시는 스태프분들 계셨기 때문에 오늘까지 건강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몬드를 찾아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혹시라도 저희 아몬드가 꼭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이 있으시면 저기 나가는 길에 대표님 같은 분이 앉아 계실 겁니다. 꼭 손 잡으셔서 제발 좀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한마디씩 하고 가시면 대표님이 고민하던 것도 확신으로 변하겠죠. 여러분들이 이것 말고도 꼭 좋은 반응들 인터넷에 많이 올려주시고 많이 홍보해 주시면 저희 꼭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티켓을 절대 버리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재관람 할인을 받아야 되거든요. 아시겠죠? 네, 오늘 영상들 많이 올려주시고 아몬드 끝까지 많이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지금까지 오늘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그리고 함께했던 스태프분들 2층에도 많이 오셨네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몬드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 <laughs> 마지막 공연을 찾아주신 분들께 작은 <laughs> 네, 오늘 마지막 공연을 찾아주신 분들께 작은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음악 중심 같다, 음악 중심.
추첨을 통해 소정의 상품을 드릴 예정이니 본인의 좌석일 경우 실물 티켓을 지참하시고 MD 부스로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김영기 배우님부터 추첨 부탁드립니다.
너무 정 없이 부르시는 거 아니에요?
오.
바로 발표를 하나요?
네, 발표해 주십시오.
네.
네.
1층 5열 8번.
5열 8번 계시죠?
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그런데 이게 저희가 뭐 상품이 뭔지 좀 설명을 해드렸어야 되는데 비밀이라고 합니다.
네. 그거 비밀이에요. 네.
안 나와 있어요.
뭐 가다가 저희랑 악수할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거잖아요.
뭐 그럴 수도 있죠.
네, 비밀인데 뭔가 있나 봐요.
비밀이니까. 뭐.
네, 발표해 주시죠.
네, 네.
네. 지하 1층. 아, 죄송합니다.
<laughs> 1층 6열 11번입니다.
네, 6열 11번.
저는 1층 3열 10번.
6열.
네, 3열 10번.
이렇게 쓱 지나가는 거예요, 원래. 이제 와 해서 저요 이러면은 아, 예,
우리가 몇 번 해봤으니까.
네, 따라오시면 되세요.
네. 저는 2층 1열 10번 맞나요? 아, 이렇게 해야지.
네, 다음 사람이 참 부담이 되겠네요. 1층 8열 5번. 8열에 5번. 네, 네, 소극적인 반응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려요.
저는 1층 11열 22번입니다. 와.
네, 뭐 아쉬워하는데, 네. 있으시죠? 있으시죠? 네, 있을 거예요. 이게 들어오신 분들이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네.
네, 저는 1층 7열 7번.
7열. 오, 7열 7번. 오, 축하드려요.
오!
네, 저는 1층 6열 20번. 6열 20번입니다.
있으시죠? 아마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선뜻 이렇게 하기 힘드실 거예요. 또 우리 흔들리면 또 영상에 문제가 생기니까.
네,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MD 부스에서 <laughs> 꼭 수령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희는 이제 무대 인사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저희 대본에는 없는데 이렇게 카메라 있으니까 무슨 포토 타임이라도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카메라 있으니까.
네, 하죠. 하시죠.
자, 저희가 잠시 모여서 이쪽 한번, 이쪽 한번, 이쪽 한번, 2층 한번, 3층 한번, 네, 이렇게 할게요.
2열로 앉을까요?
네, 네, 앉을까요?
네.
해주세요.
네, 일단 저쪽부터 보시죠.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가운데 한번 볼까요?
가운데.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쪽도 한번 볼까요? 감사합니다. 2층도 한번 볼까요? 됐다. 감사합니다. 뭐 이거 한번 해야 되나?
네, 따봉 한번
따봉,
이렇게.
할까요?
따봉.
<laughs>
됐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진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번 시즌 정말 감사했습니다. 8배우의 뮤지컬 아몬드는 끝났지만 저희는 이 항해를 멈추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laughs> 노래할 거예요. 너무 무반주인데? 미세한 단어의 차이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내 모습이 정상인지 아닌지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 난 너를 사랑하겠노라.
난 너를 사랑하겠노라.
그것이 죄가 될지 독이 될지 혹은 달콤한 꿀이
달콤한 꿀이 될지 영원히 알 수 없어도 우리는 함께 기나긴 항해를 멈추지 않으리.
영상 잘 올려줘.